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홈쇼핑업 현대홈쇼핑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85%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매출액의 성장률은 3.7%, 비용의 증가율은 4.8%입니다. 매출은 천천히 성장하고 있지만 그 성장폭이 크진 않습니다. 23년은 매출이 감소하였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14.1%, 당기순이익률은 9.9%로 보통 수준입니다. 매출은 적은 폭이나마 성장했지만 이익은 크게 증가하진 않고 있습니다. 비용 관리가 일정하게 되지 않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11%로 높은 수준입니다. 사업 특성상 생산설비에 투자하는 구조가 아니기에 자본적 지출 분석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. 23년 기준 부채 비율은 23%로 낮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246%로 준수한 수준입니다. 부채는 적고 유동자산은 많습니다. 자산은 현금과 한섬, 현대렌탈케어 등 같은 계열사의 관계기업 투자 주식이 많고 부채에는 매입채무와 차입금이 많습니다. 재무구조는 좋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27%로 낮은 수준입니다. 당기순이익 대비 27% 정도를 주주환원하고 있다는 뜻이며 주로 배당을 통해 주주환원하고 있습니다. 자사주 매입은 많지 않습니다. 이상 현대홈쇼핑이었습니다.